2017학년도 고2 6월 모의고사 19번 두 장 문제였는데요. 답부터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밑줄 친 부분만 가지고도 답이 충분히 나옵니다. 이쪽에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쪽에 이렇게 밑줄을 쳐보면은, 자, 봅시다. 여기만 해석해 보는 거예요. Memorizing anything, 어떤 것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 그게 결국 무슨 소리예요? Remembering names, 조금 더 세부적으로 얘기한 것뿐이죠. 이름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해라? Repeat it, 이름을 in conversation, 대화 안에 반복을 해라. 외울 때까지 반복을 해라. 밑에도 그러니까 이렇게 하죠. Repeat the name throughout the conversation. 대화 내내 이름을 반복해라. 그럼 이름이 금방 외워진다. 1번부터 5번까지 이름을 잘 기억하려면 대화 중 이름을 반복적으로 언급하라는 건 4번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답은 4번일 수밖에 없었고요. 나머지 이제 분석해 볼 거예요. As with는 마찬가지로라는 뜻인데요. Memorizing anything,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the simple method, 단순한 방법인데요. Of repetition, 역시 중심 소재 처음부터 나왔었던 거죠. 반복의 단순한 방식이 will be, 비동사 뒤에 of 명사하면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helpful 이랑 같은 표현이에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래요. 언제? When you are 인데 생략된 것 뿐이고요. 너무 익숙한 사람이라서. Remembering names, 이름을 기억할 때 매우 도움이 된대요. A powerful, 역시나 긍정적인 어휘인 거죠. 아주 강력한 적용인데요. Of this principle. 이 원칙이 잘 적용되는 예는 is 어떻게 하는 것이다? 반복하는 것이래요. 그 이름을 대화 내에서요. In this case, 이러한 경우에 you could say, simply say, 단순히 말할 수 있대요. Tom, it's nice to meet you. 이름부터 언급한 거죠, 그렇죠? Tom, 만나서 반가워. Tom, 한 번 더 얘기해줘, 그렇죠? Saying, 말하는 것이네요. 동명사 주어요. This short phrase까지요. 이 짧은 어구를 말하는 것이. 이 짧은 문장을 말하는 것이. 자, 그래서 여기서 단순한 어구를 말하는 것이 repeat, 반복하는 것이래요. The word twice aloud니까요. 단어를 두 번 크게 말하는 거예요. 밑에 또 볼게요. 동명사 주어로 또 걸었죠. Saying something, 무언가를 말하는 건데요. 커다랗게 말하는 것이 creates, 만들어낸대요. A more powerful memory, 더 강력한 기억력을 만들어내는데 than only thinking it, 그것을 머릿속에 생각하는 것보다요. 말로 하는 게 더 좋아요.
The choice, 선택인데요. To say the word, 단어를 말하겠다라는 선택이요. 그쵸? 분사구문이 뒤에 두 개나 걸렸어요. 그래서 mouthing it, 입으로 내뱉고요. Hearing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듣는 건데 say it, 그 말하는 걸 들음으로써, 들으면서 말을 하겠다라는 그 선택은 makes up, 차지하고 구성하는 거죠. A series of small events니까 일련의 작은 사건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 사건들이라 함은 주격관계사가 꾸미고 있으니까 증가시킬 수 있는 사건들이죠. 기억력을요. 근데 뭐보다요? More than if you, 당신이 단순히 repeat, 반복하는 것보다요. 단어를 마음속에서 반복하는 것보다 더 기억에 남는 사건을 만들어준대요. 동명사 주어로 또 걸었네요. Continuing, 계속하는 것이죠. 뭐를 계속하는지 봤더니 이름을 반복을 대화 내내 계속하는 것은 will further, 더 나아가서 cement, 붙여줄 거래요. 구체화시킬 거래요. It, 그 이름을 in your memory, 당신의 기억에 각인시킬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명령문으로 나왔죠. 글쓴이의 명령문은 중요한 문장 속에서 칸됐어요. 그렇죠? Say, 말하세요. It, 이름을 whenever, 때마다인데요. You have the opportunity, 기회가 있을 때마다요. To do so, 말할 기회가요. Naturally, 자연스럽게 있을 때마다 하라는 거였죠.